2월 2일 너도 그렇게 하여라. 예수님은 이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만나면 멈춰서서 도와주고 말씀을 들을 기회가 생기면 그 자리에 머물러야 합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42절. 이웃을 사랑하는 법. 어떤 율법학자가 일어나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너는 어떻게 읽었느냐? 율법학자가 대답하였습니다. 네 모든 마음과 모든 목숨과 모든 힘과 모든 뜻을 다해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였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대답이 옳다. 이것을 행하여라. 그러면 살 것이다. 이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제 이웃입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고 있었다. 그런데 도중에 강도를 만났다. 강도들은 이 사람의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은 채로 버려두고 갔다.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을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는 길 반대편으로 피해서 지나갔다. 어떤 레위인도 그곳에 와서 그 사람을 보고는 길 반대편으로 피해서 지나갔다. 이번에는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그 길을 여행하다가 그가 있는 곳에 이르렀다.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보고 불쌍하게 여겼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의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붕대로 감았다. 그리고 그를 자기의 짐승에 태우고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그를 정성껏 보살펴 주었다. 다음 날 그는 은화 2개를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말했다. 이 사람을 잘 보살펴 주세요. 만일 돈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겠습니다.
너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라고 생각하느냐? 율법학자가 대답했습니다. 그에게 자비를 베풀어 준 사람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똑같이 하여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법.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행을 하다가 어떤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마르다라는 여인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셔들었습니다. 마르다는 마리아라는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마르다는 여러 가지 접대하는 일로 분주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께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주님, 저 혼자 이 모든 접대를 하는데 제 동생이 저를 거들지 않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나 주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너무 많은 일 때문에 걱정하며 안절부절 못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일은 오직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그 좋은 쪽을 선택했으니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이해하기. 한 율법학자가 영생을 얻는 법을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에 기록된 내용을 되물으셨고 율법학자는 자신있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율법학자는 우쭐하며 누가 나의 이웃인지 예수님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가 이웃인지 알려주지 않으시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손을 내민 사마리아 사람이 옳다고 하셨습니다. 율법학자는 지식이 부족한 게 아니라 사랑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복음을 전하시다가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에 가셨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앞자리를 차지했고 마르다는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 부엌을 차지했습니다. 예수님은 봉사보다 말씀을 듣는 것을 더 좋게 여기셨습니다. 섬기는 일을 하다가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일을 뒷전으로 미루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으로는 제1순위입니다. 적용하기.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지식으로 배운 말씀을 실천하기를 바라시는 분입니다. 율법에 대해서는 빠삭히 알지만 그 말씀을 실천하는 일에서는 서투른 율법학자에게 너도 가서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날마다 묵상한 말씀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나요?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입니다. 봉사하고 섬기는 일이 필요하지만 말씀이 부재한 봉사와 헌신은 서운한 마음이 들기 쉽고 길을 잃기 십상입니다. 나는 어떤 행동으로 하루를 시작합니까? 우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해 봅시다. 말씀으로 시작한 일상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기도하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도우며 살게 해주세요. 머리로만 하는 사랑이 아닌 마음과 실천으로 옮기는 사랑을 하게 해주세요. 또한 무엇보다 주님 말씀 앞에 먼저 나아와 다른 것보다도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